안녕하세요, 조이빼빼로입니다. 오늘은 짜잔! 이런 공책을 할 건데요. 이게 뭐냐 보세요. 한 칸에 이걸 쭉 넣었어요. 수이 수이 마수이 코카콜라 마수이 뿅! 두 칸으로 이겨냈어요. 와, 신기하죠? 한번 만들어 고고싱! 어? 이 빨간색 F용지랑 그리고 가위, 그리고 또 있어요. 이번 테이프, 짜잔, 테이프가 필요해요. 네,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. 뿅! F용지 크기를 해보세요. 네, 일단 반을 접어주세요. 됐죠? 그리고 펴주세요. 그 다음 가위를 준비해서 여길 잘라주세요. 여길 선에 맞게 여길 잘라주세요. 네, 잘라주셨어요. 이제 이 한쪽은 버리지 마세요. 이걸 일단 잘 놔두고요. 그리고 보세요. 여길 전 표시하는데 여러분은 표시 안 해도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길 보세요. 표시 그냥 안 할게요. 일단 반을 접어주세요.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일단 접었죠? 그리고 펴주세요. 여기도 얘도 펴주세요. 그다음 얘는 한쪽에 놔두고요. 여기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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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주는데요. 여기서 어렵습니다. 여기에서 잘 보세요. 집중하세요. 이거 보세요. 여기를 자르면 저도 실수합니다. 안 되니까 여기를 잘라야겠죠. 이렇게 여길 두 쪽 다 짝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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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주세요. 네, 이렇게 잘라냈죠. 네, 이제 얘는 이걸 이렇게 똑같이 자르면 안 됩니다. 집중하세요. 얘도 집중해야 돼요. 이걸 이렇게 싹둑싹둑 자르고 끝에서 끽 멈춰요. 얘도 겉에도 싹둑싹둑 자르면서 하고 이 크기는 모르게 여러분이 궁금하시겠지만 이거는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. 크기는. 그리고 여기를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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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여기를 똑 하고 빼주시고요. 이걸 여기죠. 이걸 이렇게 겹치게 해볼게요. 먼저 이렇게 놓고 얘도 놔요. 그리고 이렇게 뿅 하고 겹쳐지죠? 또 놓고 또 놓고. 이제 테이프가 필요해요. 얘를 테이프를 여기 보세요. 이 바닥에 붙으네요. 저 이거 좀 이거 이렇게 들어서 여기 테이프를 붙여요. 그 다음 여기에 다시 원래 상태로 해놓고 딱 이렇게 붙여주시고요. 반대쪽도 똑같이 들어서 이렇게 붙이고 얘도 똑같이 원상태로 딱 해놓고요. 거의 공책 모양이에요. 여기 이렇게 붙이고 여기도 이렇게 붙이면 완성! 공책! 이제 여기에다 써줄게요. 마술 공책. 안 되네요. 이 싹 푸시면 솔, 공, 저 그냥 안 쓸게요. 네, 이렇게 네, 여러분 완성되었습니다. 마술 공책 하는 법은요, 보세요. 펼치죠? 알려드릴게요. 이걸 펼쳤죠? 이렇게 넣어요. 됐죠? 넣었죠? 이렇게 해놓고 소이소이 마소이 코카콜라 마소이 하다가 몰래 반대로 쭉 열면 두 칸으로 완성! 신기하시죠? 짝짝짝짝. 저도 이거 사실 뭐 보고 했어요. 그럼 안녕, 조이빼빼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